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는 소리가 온 집안에 가득합니다. 엄마가 저녁 식사를 준비하시는 소리예요. 그 소리를 듣고 아름이가 뒤뚱뒤뚱 걸어옵니다.
엄마, 엄마, 이것 좀 보세요.
<laughs> 우리 아름이 돼지 저금통은 왜 가지고 온 거야?
<laughs> 새해잖아요. 목사님, 사모님 선물 사려고요.
와, 우리 아름이가 너무 귀한 생각을 했구나. 그럼 밥 먹고 동전이 얼마나 모였나 세어볼까?
네?
아름이는 씩씩하게 대답했어요. 얌얌 쩝쩝 맛있게 밥을 먹은 후 엄마와 아름이는 거실에서 동전을 세었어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laughs> 아름아, 목사님, 사모님 선물 사러 어디로 갈까?
백화점이요. 백화점에 가요.
백화점? 백화점에서 선물을 사고 싶구나?
네, 백화점에는 없는 것이 없잖아요. 다 있잖아요.
그래, 백화점에 가면 다 볼 수 있지. <laughs> 재밌겠다, 그렇지?
네, <laughs> 빨리 가고 싶어요. 그런데 백화점은 누가 만든 거예요? 정말 똑똑한 것 같아요.
처음에 백화점을 만든 사람은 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이야.
존 워너메이커요? 와, 그 사람 정말 부자였나 봐요. 그러니까 그런 큰 건물을 짓죠.
<laughs> 존 워너메이커는 어릴 때부터 부자가 아니었단다. 아버지는 벽돌 장사를 하셨지.
벽돌이요?
부유한 가정은 아니었지만 존 워너메이커는 마음이 부자였지.
마음이요?
그래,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감사, 찬양으로 가득 차 있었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아주 사랑하는 아이였지.
선생님!
응? 왜 존?
저도 성경책이 가지고 싶어요.
<laughs> 이번 주에 내가 시내에 나가는데 성경책을 사다 주마.
감사합니다.
존은 자기만의 성경책을 가지게 돼 너무 기뻤어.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생겼지.
존, 여기 성경책이다.
우와, 감사합니다. 얼마예요?
2불 75센트란다.
2불 75센트요? 전 그렇게 비싼 줄 모르고 37센트만 가지고 왔는데. 선생님, 이게 제가 가진 전부예요.
이 일을 어쩐다. 내가 너에게 선물로 주고 싶다만 2불 75센트나 돼서
선생님, 지금 당장 2불 75센트를 한 번에 갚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제가 차근차근 꼭 갚을게요. 그렇게 해주세요.
그래. 그렇게 하자꾸나.
감사합니다.
그때부터 존은 아버지가 일하시는 벽돌 공장에서 일을 하기 시작했지. 일을 하면서 받는 돈으로 성경책 값인 2불 75센트를 꼬박꼬박 갚아나갔어.
선생님, 여기 성경책 값이요.
그래. 오늘도 가지고 왔구나. 드디어 다 갚았어. 그동안 수고했다.
와, 이제 성경책이 진짜 제 것이 됐어요.
<laughs> 그래, 그래. 1년 6개월이나 걸렸구나. 축하한다.
야호! 성경책이 정말 제 것이 됐어요. <laughs>
우와, 1년 6개월이나 걸렸어요? 그때까지 벽돌을 만들고 나르고 정말 힘들었겠다.
그래, 힘들었을 거야. 하지만 존 워너메이커는 그 일을 통해 자기 힘으로 얻게 되는 기쁨을 느끼게 됐지.
정말 멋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맞아. 하나님 앞에서도 사람들 앞에서도 너무너무 멋있는 사람이었지. 교회를 사랑하는 존 워너메이커는 아버지 벽돌 공장에서 하루에 7센트라는 돈을 받으면서 일하던 시절에 그 돈을 절약해서 하루에 벽돌 하나씩을 샀어.
왜요?
교회로 들어가는 길이 비가 오면 엉망이었거든. 존 워너메이커는 그 길에 벽돌을 하나하나 쌓았지. 사람들이 매일 조금씩 달라지는 길을 보면서 이상하게 여기고 있었어. 그러던 어느 날,
존, 너 여기에서 뭘 하고 있니?
비가 오는 날이면 여기가 비 때문에 걷기가 힘들잖아요.
맞아, 맞아. 아휴, 너무 질퍽해서 교회 가기가 싫을 정도라니까.
그래서요.
뭐?
그래서 벽돌을 나르고 있어요. 하루에 하나씩. 제가 하루에 벽돌 하나씩을 쌓다 보면 비가 와도 걷기 편한 길이 될 거예요. 그러면 모든 사람이 예배드리러 가는 이 길을 싫어하지 않을 거고요.
<laughs> 그래, 짜증만 내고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길을 만들면 되는 거였어. 우리 같이 하자.
네.
<laughs>
그때부터 어른들은 존과 함께 길을 만들기 시작했어. 존이 혼자 했다면 2년이 걸렸을지도 몰라. 하지만 어른들과 함께 한 달 만에 길을 완성했지. 그리고 어른들은 교회를 사모하는 존의 마음을 보고 낡은 교회를 헐고 새로운 교회를 짓기로 결정했단다.
우와, 어른들의 마음까지 움직였네요.
아름아, 어디 가니?
저도 벽돌 공장 가려고요. 우리 교회도 건축 중이잖아요.
<laughs> 아유, 아름아. 존 워너메이커 시절에는 벽돌을 직접 날랐다면 지금은 교회 건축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 용돈을 조금씩 모아서 헌금을 하면 된단다.
아, 그럼 이 돼지 저금통에 있는 돈으로 목사님, 사모님 선물 사고 건축 헌금할래요.
<laughs> 그래, 그러자꾸나.
그런데요, 엄마. 존 워너메이커가 백화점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어떻게 백화점을 만들게 됐어요?
존 워너메이커가 처음부터 백화점 왕은 아니었지. 그는 13살 때부터 일을 하기 시작했어.
13살이요? 6학년 언니 오빠들 나이네요.
그 나이 때부터 변호사의 개인 집사, 인쇄소 조수 등의 일을 했지. 한날은 존 워너메이커가 엄마의 심부름으로 옷감을 사러 가게에 갔는데,
어? 분명히 엄마가 주신 천 조각을 가지고 왔는데.
너희 같은 녀석들을 많이 봐왔어.
아닌데.
이걸로 할게요. 아저씨, 천 조각을 찾았어요. 색깔이 달라요. 방금 산 거니까 바꿔주세요.
내가 너한테 그 천을 사라고 강요하지 않았잖아. 너를 가게에 보낸 니네 엄마 잘못이니까 당장 나가!
내가 주인이라면 절대로 저렇게 하지 않을 거야. 언제든지 기쁜 마음으로 물건을 바꿔주고 모든 고객들을 친절하게 대할 거야.
어릴 때부터 존 워너메이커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고객을 행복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거지. 실제로 백화점 왕이 됐을 때 이 생각을 버리지 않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모하는 마음도 변하지 않았단다.
존, 당신이 체신부 장관을 해주었으면 합니다.
대통령 각하, 저는 장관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 무슨 이유라도 있나요? 다른 사람들은 장관을 하고 싶어 하는데 당신은 왜 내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는 건가요?
저를 좋게 봐주시고 중요한 장관 자리를 맡겨주시던 마음은 너무나도 감사하지만 저는 주일학교 교사로 어린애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제 본업입니다. 그런데 장관 일을 하다 보면 주일에 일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주일학교 교사 일을 소홀히 할 수가 없습니다.
좋소. 주의를 지킬 수 있게 하겠소. 그러니 장관을 맡아주시오.
그렇게 존 워너메이커는 장관직을 맡은 4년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워싱턴에서 필라델피아까지 오가며 주일학교를 섬겼지.
엄마, 저도 존 워너메이커처럼 되고 싶어요. 하나님을 최고로 섬기고 백화점도 최고로 키우고.
<laughs> 우리 아름이도 하나님을 믿는 Remnant니까 당연히 그렇게 될 수 있지. 하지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
뭔데요? 뭐예요? 가르쳐 주세요.
존 워너메이커가 가졌던 습관이 있어. 첫 번째, 아침 일찍 일어나 그 시간을 이용해 창조적인 영감을 받고 남보다 30분 일찍 회사에 출근했지. 두 번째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세 번째, 종이 한 장 1센트도 절약하는 사람이었지. 하지만 하나님의 일이라면 거액도 아낌없이 기부하는 사람. 네 번째는 어린 시절이 가난해서 제대로 공부하지 못했지만 장소와 상관없이 언제나 책을 읽는 습관으로 많은 지식을 가질 수 있었지. 다섯 번째, 침대 머리맡에 메모지가 있을 정도로 항상 메모하는 습관으로 체신부 장관 시절에 했던 기록은 우체국 발전 역사로도 중요한 자료 역할을 하고 있단다. 그리고 여섯 번째, 칭찬과 격려의 습관으로 존 워너메이커 주위에는 사람들이 몰려들었어. 제일 중요한 일곱 번째, 바로 기도하는 습관이야. 이 기도 습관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지켜온 평생의 습관이지. 아름아, 너 지금 뭐 하고 있니?
응, 엄마가 말씀하신 거 썼어요. 까먹으면 안 되니까.
<laughs> 우리 아름이도 존 워너메이커처럼 되겠는걸?
그럼요. 전 Remnant잖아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우리 백화점으로 가볼까?
네. <laughs>
<laughs>